자, 오늘은 자, 중학교 3학년 예전에 한번 배웠는데 제곱근이다라는 용어를 좀 알아봅시다.
네.
우리가 예전에 알았던 건데 녹화하고 그러니까 좀 자세하게 한번 해볼게. 제곱근이다라는 말은 이 근자가 뿌리 근자를 말해요. 그러니까 어떤 수를 두 번 곱해서 a가 나오게끔 하는 그 수를 a의 제곱근이라고 하는데, 예로 들어서 이거 한 번만 봐볼게요. 똑같은 것을 두 번 곱해서 4가 되는 숫자를 찾아보세요 라고 한다라고 하면 뭐가 있지?
뿔마이.
그렇죠. 플러스 2도 있지만 마이너스 2도 있죠. 그러면 그래서 x를 플러스 2도 있고 x는 마이너스 2도 이렇게 있습니다. 요 플러스 2를 4의 제곱근인데, 그러니까 똑같은 수를 두 번 곱해서 4가 되게끔 만드는 원인이 되는 그 숫자를 찾아보세요 라는 거야. 지금 제곱근을 찾으라는 말의 의미는. 그래서 플러스 2를 뭐라고 하냐면 4의 양의 제곱근이라고 하고 마이너스 2를 4의 음의 제곱근이라고 해. 그러니까 다시 여기를 해석을 해보면 x를 두 번 곱해서 a가 나오게끔 하는 그 x를 a의 뭐라고 한다? X를 a의 뭐라고 한다? 제곱근이다 라고 한다 이 말이야. 여기까지 됐어요? 그 중에서 양수인 것을 뭐라고 한다? A의 양의 제곱근이라고 하고 음수인 것을 A의 음의 제곱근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이 말이야. 그러면 여기 한 번만 봐볼까? 그러면 여러분 이 말을 저 x의 제곱이 갖고 4가 되니까 뿔마이 이렇게 나오는데요. 그러면 선생님이 16의 제곱근을 찾아보세요 라고 이렇게 문제를 냈어. 16의 제곱근은 무엇일까요? 라는 거야. 그럼 뭐가 되겠어요? 똑같은 것을 두 번 곱해서 16이 나오는 숫자를 찾아보세요 라는 말의 의미야. 그럼 호승아 뭐가 있겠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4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 플러스 4를 뭐라고 한다고?
양의 제곱근.
16의 양의 제곱근, 마이너스 4를 뭐라고 한다고?
음의 제곱근.
16의 음의 제곱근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 이 말이야. 자, 호승아 이해되지? 뭐 어려운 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제곱근의 개수를 하다 보면 굉장히 중요한 멘트가 하나 나오는데요. 모든 수의 제곱근은 두 개가 나오느냐, 이렇게 양수하고 음수 해가지고 두 개가 나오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양수의 제곱근은 정말로 두 개가 나와요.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그러니까 16의 제곱근을 찾으니까 플러스 하나, 마이너스 하나 이렇게 두 개가 나오는데 음수의 제곱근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이런 거 봐볼까? 똑같은 것을 두 번 곱해서 마이너스 16이 되는 걸 찾으세요 라는 것은 지금 중학교 3학년 과정에서는 없습니다. 그런데 고등학교 과정으로 넘어가 보면 허수 i라는 개념이 있었죠. 그래서 똑같은 것을 두 번 곱해서 마이너스 16이 되는, 이해됐죠? 음수의 제곱근은 없습니다. 그런데 똑같은 것을 두 번 곱해서 0이 나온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
0.
그렇죠. 0의 제곱근은 한 개가 있어요. 그래서 모든 수의 제곱근의 개수는 제곱근의 개수 중에서 자, 첫 번째 양수의 제곱근은 몇 개가 있다?
두 개.
두 개가 있는데 그 두 개 중에 플러스 있고 마이너스 있는데 이 플러스를 뭐라고 한다? 양의 제곱근이라고 하고 마이너스를 음의 제곱근이라고 해서 두 개가 되는 거야.
음의 제곱.
그런데 그래서 여기는 몇 개? 두 개가 된다라고. 그 다음에 음수의 제곱근은 어떻게 된다? 음수의 제곱근은 제곱근이 있다 없다?
없다.
없다. 그래서 0개 이렇게 이야기해 줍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0의 제곱근은 몇 개 있을까?
한 개.
그렇죠. 0의 제곱근은 한 개 이렇게 있다 이 말이야. 그래서 모든 수의 제곱근은 두 개 있습니다 라는 말은 틀린 말이야. 모든 수의 제곱근은 한 개 있습니다. 이 말도 틀린 말입니다. 제곱근의 개수는 양수이냐 음수이냐에 따라서 x의 제곱은 a가 된다고 했을 때 이거 그 원인은 여러분 잘 알아두시고요. 자, 여러분들 쭉 문제를 봐보면 어려운 건 없고요. 어디를 표현해 보냐면 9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런데 선생님이 여기 문제를 이렇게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 잘 봐보자. 똑같은 것을 두 번 곱해서 16의 제곱근을 찾으라고 하니까 똑같은 거 두 번 곱해서 4가 되는 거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4 이렇게 이야기했다 이 말이야. 예를 들어서 이런 거 봐볼까? 4의 제곱근 찾으세요. 그럼 뿔마 2가 되죠.
네.
자, 16의 제곱근 찾으세요.
뿔마 4.
뿔마 4가 되겠죠. 아니 뭐 9의 제곱근 뿔마 3이 되고 16의 제곱근 뿔마 4가 되겠죠.
뿔마 4. 3. 뿔마 4.
25의 제곱근 그렇죠.
뿔마 5.
이런 수의 제곱근 찾아낸 건 어렵지 않아요.
네.
그런데 우리가 문제를 하다 보니까 이런 경우가 있다. 똑같은 것을 두 번 곱해서 5가 되는 수를 찾아내세요 라는 거야.
뿔마 루트 5.
그렇죠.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서 뿔마 루트라는 기호를 쓴다라는 것을 알고 있는데 처음 배우는 사람들은 어? 똑같은 걸 두 번 곱해서 5가 되는 게 뭐가 있나요? 우리는 없어요. 이렇게 생각하는데 여기서 새로운 기호가 나타나죠. 그래서 새로운 기호 뭐라고 하냐면 이 기호 여러분들 이 기호를 제곱근, 이게 한글로 말하면, 한자로 말하면 제곱근이고 영어로 말하면 루트가 되고요. 루트에서 ROOT 있죠. 이게 이 뿌리를 말해요. 뿌리를. 그러니까 루트 이렇게 해가지고 이 기호를 이렇게 쓰게 됐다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이해됐죠? 그래서 제곱근이라고 있고 한자로는 제곱근, 한글로는 뭐 저기 아니야, 영어로는 루트 이렇게 읽는다 이 말이야. 이해됐죠? 뭐 한글로도 뭐 제곱근이라고 합시다. 거듭 제곱근 이렇게도 이야기해요. 그러면 이것을 대답을 할 때 이런 숫자들을 또 뭐라고 하냐면 제곱수라고 이야기를 해. 그러면 제곱수가 아닌 숫자들의 제곱근을 찾아내라고 하면 우리는 이걸 어떻게 표현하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똑같은 것을 두 번 곱해서 5가 나오는 거. 여기까지 이해됐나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x의 제곱이 17이 된다 라고 하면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7 이렇게 써진다 이 말이야. 그래서 이 플러스 루트 17을 뭐라고 한다?
양의 제곱.
그렇죠. 17의 양의 제곱근이라고 하고 마이너스가 붙어 있으면 17의 음의 제곱근 이야기한다. 오늘 수업에서 선생님이 좀 강조하고 싶은 게 있어요. 여러분들이 한참 이제 수업을 배우다 보면 A의 제곱근이라고 물어볼 때하고 <clears throat> 그러고
제곱근.
그렇죠. 제곱근 A하고는 여러분들 꼭 구별을 하셔야 돼요. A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A가 되고 제곱근 A는 루트 A입니다.
플러스
그러니까 뭐냐면 오늘 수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플러스 마이너스를 아무 때나 붙이는 게 아니에요. 언제라고? 언제라고? A의 제곱근이라고 물어봤을 때만 플러스 마이너스를 대답해 줍니다. 그 외에는 절대 플러스 마이너스 붙여서 대답하시면 안 돼. 그것만 여러분들 오늘 좀 구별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데 이것은 뭐 여기서 다 똑같이 또 이야기를 조금만 더 정리를 해볼게요. x제곱이 a가 된다 라고 하면 x는 플러스 루트 a 하나 마이너스 루트 a 하나가 있는데 얘를 뭐라고 한다고?
양의 제곱근.
양의 제곱근 a의 음의 제곱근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라는 거 여러분들 아시겠죠?
음의 제곱근. 네.
그리고 이것을 플러스 루트 a 플러스 제곱근 a 마이너스 루트 a 마이너스 제곱근 a, 그러니까 뭐냐면 제곱근이라는 말의 의미가 루트를 말한다 이 말이에요.
버려도
루트 이렇게 말한다 이 말이야. 요거 이해돼야 안 돼?
돼요.
그러니까 이 제곱근 a라고 하면 그때 뿔마를 붙이면 안 된다고요. 그냥 루트 a 이렇게 대답하라 이 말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쭉 선생님이 어디를 봐보냐면 9페이지 예제 4번 한번 봐보자. 5의 양의 제곱근은 뭐가 될까?
루트 아, 플러스 루트 5.
그렇지. 5의 음의 제곱근은?
마이너스 루트 5.
그렇죠. 5의 제곱근은 뿔마 루트 5.
뿔마 루트 5.
그런데 제곱근 5는 루트 5.
루트 5.
여기까지 됐어요.
네.
다시 한번 이야기합니다. 음수의 제곱근은 있다 없다?
없다.
없다. 0의 제곱근은 0 한 개 있다라는 거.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제곱근의 성질 나오는데요. 자, 제곱근의 성질 봐보면, 자, 여기는 뭐 크다고 어려운 건 아닌데요. 제곱근의 성질 해가지고 a가 0보다 크다라는 조건을 달아주고 문제를 푸는 겁니다. 첫 번째 조건이 루트 a의 제곱 있으면 a이고요. 두 번째, 루트 a 통째의 제곱 있어도 뭐가 된다? a가 된다. 세 번째, 마이너스 루트 a 통째의 제곱 있어도 뭐가 된다?
A.
a가 된다. 네 번째, 뭐나 있습니까? 루트 마이너스 a 통째의 제곱 있어도 a가 된다. 이 루트를 벗기는 이야기입니다. 예로 들자면, 예로 들어볼게요. 루트 3의 제곱은 3 이렇게 되고요.
3.
루트 3 통째의 제곱도 얼마가 된다? 3. 마이너스 루트 3의 제곱도 3. 루트 마이너스 3 통째의 제곱도 3 이렇게 된다라는 거야. 요건 이해돼 안 돼? 자, 그런데 여러분 여기까지 오다 보면, 아니 4, 16의 제곱근을 물어봤을 땐 뿔마 4라면서요. 그러면 여기서는 똑같은 걸 두 번 곱해서 5가 된다라고 하면 뿔마 루트 5라면서요. 아니 그러면 여기서 똑같은 거 두 번 곱해서 4하면 얘는 똑같은 거 옆 봐보자. 여기다 따로 써볼까? 빨간색이. 아니 얘를 똑같은 거 두 번 곱해서 이렇게 나오니까 그러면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 이렇게 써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얘하고 얘가 어떻게 되는 거죠? 같게 되는 거죠. 그래서 루트 안에 제곱수가 있으면 루트를 벗겨내는 기능이 있다라는 거 이제 이 조금 이따가 배울 건데요. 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18쪽에 아니 10쪽에 이런 거 문제 봐볼까요? 예로 이런 것이 나와 있는데요. 루트 마이너스 5의 제곱 이렇게 있으면 이거 뭐가 된다고?
5.
5 이렇게 된다 이 말이야. 그런데 여러분들 이거 마이너스 루트 5의 제곱 있어도 5가 돼요.
네.
그런데 이런 경우 있으면 또 얘들이 조금 헷갈려 하는 것 같은데, 우리 제곱하고 벗겨놓고 또 마이너스를 달아주는 거니까 마이너스 5 이렇게 된다는 건 어렵지 않은 거야.
5 마이너스 5.
알겠지?
네.
뭐 이거 또 하나만 더 해볼까? 뭐 루트 마이너스 3의 제곱에 마이너스가 달려있어. 그럼 이건 얼마가 될 것 같아? 마이너스 3이죠. 벗겨놓고 또 마이너스 달아주는 거니까.
그치? 마이너스가 달려있을 때 좀 주의하세요. 자, 이해됐죠?
네.
자, 그래서 10페이지까지는 과제 내주는 데는 그닥 어렵지 않습니다.
네.
그죠? 자, 그 다음 11페이지가 조금 어려워요. 자, 11페이지 어려우니까 녹화는 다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